뉴스A 동정민입니다. 전 세계 7번째 우주 강국의 꿈, 첫 발은 뗐지만 절반의 성공이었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37만 개의 부품을 모두 우리 손으로 만든 이 한국형 우주발사체 누리호가 발사됐는데요. 고도 700km까지 무사히 날아갔고 이 모사체 분리도 성공은 했지만 마지막에 제 궤도에 위성을 안착시키지는 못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첫 번째 발사 성공률은 30%에 불과할 만큼 쉽진 않은 여정이었는데요. 전남 고흥의 나로우주센터의 취재기자 나가 있습니다. 자, 황규락 기자, 현장 분위기나 평가도 궁금하네요.
네, 조금 전인 오후 5시죠. 누리호가 드디어 발사됐지만 절반의 성공에 그쳤습니다. 당초 발사 후에 1단 로켓과 위성 덮개인 페어링 그리고 2단과 3단 로켓이 제대로 분리되면서 발사에 성공한 것으로 여겨졌었는데요. 하지만 위성을 제 궤도에 올려놓는 임무는 완수하지 못했습니다. 네, 먼저 발사 장면 보시겠습니다.
3, 2, 엔진 점화.
누리호는 불빛과 함께 하늘을 가르며 날아올랐습니다. 127초를 난 누리호는 300톤급 엔진을 단 1단 로켓, 페어링, 2단 로켓까지 634초 동안 무사히 떼어내면서 순탄하게 우주로 향했습니다. 이후 3단 로켓으로 목표 지점인 고도 700km 정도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모형 위성을 궤도에 안착시키는 데는 성공하지 못하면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발사체를 우주 700km 고도까지 올려보낸 것만으로도 대단한 일이며 우주에 가까이 다가간 것입니다.
본래 누리호 발사는 오후 4시를 목표로 준비했었지만 발사체 내부 밸브의 점검으로 1시간이 지체됐었습니다. 누리호는 설계부터 시험, 발사 등 모든 과정이 순수 국내 기술로 진행됐습니다. 나로호가 러시아 기술의 엔진으로 날았던 것과는 다릅니다. 1톤 이상의 위성을 자력으로 우주로 보낼 수 있는 나라는 미국과 일본, 중국 등 6개국이 있습니다.
와,
지금까지 나로우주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이륙.